별표 별표 윈도우 가이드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별표 별표. 시스템의 Windows 업데이트 오류를 수정하려면 이 비디오를 시청해 주세요. 우리는 Windows 업데이트 구성 요소를 재설정하는 스크립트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 스크립트를 복사하세요. 모든 명령어를 복사했는지 확인하십시오. 이제 Windows 검색창에서 명령 프롬프트를 검색하세요. 오른쪽 패널에서 관리자 권한으로 실행을 클릭합니다. 그러면 관리자 권한의 명령 프롬프트 창이 열립니다. 명령어 목록을 관리자 권한의 명령 프롬프트 창에 붙여 넣으세요. 그게 다입니다. 스크립트는 Windows 업데이트와 관련된 서비스를 중지하고 Software Distribution 및 cat root 이 폴더의 내용을 삭제하며 모든 관련 DLL 파일을 다시 등록하고 WinSock을 재설정한 다음 서비스를 다시 활성화합니다. 컴퓨터를 재시작하면 문제가 해결됩니다. 이 정보가 도움이 되었나요? 댓글 섹션에 알려주세요. 이 비디오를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